님이 받았어야 되는데. 알겠어. 이 찍찍이 놈.
오래전에 내가 사용하던 이게 없을 때 있던 칼이지. 아유!
아, 네. 덤벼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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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Ocean Soundwave. 왜?
아야! 야!
두 번째 기회.
야!
두 번째 기회. 나의 대장님이 두 번째 기회를 주셨다.
대장님 어디 있는데요?
그건 말해줄 수 없다. 왜냐면 전설의 키가 갖고 있거든.
네?
전설의 키. 그걸 대왕으로 안 돼.
잘 가세요.
야, 말 끝나고 좀 공격하세요.
네, 그러면 안녕히 가세요. 땅콩이 약점 아닌가요? 제가 책에서 봤는데.
그거 어떻게 알았지? 이었어.
제가 공부했죠. 대장님을 만나러 갑시다.
너! 이 찍찍이 같은 녀석! 야, 너 어디가? 이거.
다음 주에 만날게요.